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하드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랑 에스에스디는 장착하시는 방법이 딱 틀려요. 아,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생긴 것만 좀 더 다르고, 하드는 진동이 있기 때문에 고정해 주는 게 다르고, 에스에스디는 일단 진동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만 연결해 놓고 고정을 안 시켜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고정을 시켜 주시는 게 아무래도 보기 좋으니까 고정을 많이 시키는 거고요. 일단은 하드 연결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연결하는 거 위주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은 에스에스디를 먼저 보겠습니다. 에스에스디 이거는 삼성, 삼성 팔오공 에보 에스에스디고 이 점 오 인치, 보통 이런 에스에스디를 많이 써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긴 부분과 짧은 부분이 있습니다. 긴 부분은 이제 전기를 이제 공급해주는 선을 여기다 꼽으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짧은 부분은 이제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부분이라서 이쪽에서는 이제 파워에서 나오는 사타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사타 전원 케이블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쪽은 하드에서 메인보드로 데이터를 전송해주는 사타 케이블을 꼽아 주시면 됩니다. 생긴 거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파드, 파워 케이블, 이건 파워 모듈러, 모듈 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타라고 딱 적혀 있죠. 사타 케이블. 이 부분을 파워 모듈 있는데 꼽아주시고, 모듈이 아닌 파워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길쭉, 길쭉 납작하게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길쭉 납작하게 되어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사타 케이블이에요. 그리고 사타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쪽에 에스에스디를 꽂고 또 이쪽에 하드를 꽂고 이렇게 해서 위치 지정을 좀 잘 해 주셔야지 선을 정리하기 나중에 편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역자로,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기역자로 여기, 여기가 거기 여기 선 전원 케이블 역시 기역자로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 보시면은 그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꼽아 주시면은 됩니다. 이러면은 전, 전기 연결은 끝났고, 그 다음에 사타 케이블, 요게 이제 메인보드와 메인보드와 이제 하드나 에스에스디를 서로 연결해주는 케이블이에요. 이런 거는 메인보드를 사면은 메인보드 안에 들어있습니다. 따로 팔기도 해요. 이 부분을 여기 데이터 케이블 옆에 또 짧은 부분에다가 짧은 부분에다가 보이시나요? 짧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쫙 꼽아주시면은 연결이 끝납니다. 그래서 요 짧은 거는 이제 메인보드에, 요 부분은 이제 파워에서 연결하시면 되는 거고요. 위치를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위치를 가르쳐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modular 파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SATA 쓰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카메라 방향을 좀 바꿔서 이거 뒤집는 거 아니에요? 뒤집는 게 안 되네. 여기서는 껐다 켜야 되네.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쪽 끝에 이렇게 메인보드 우측 옆쪽에 쭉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저기다 꼽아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하드나 에스에스디의 설치는 카메라 잡아라! 끝났습니다. 쉽죠?